그의 것은 마치 자전거 안장과 같이 부드러우면서도 묵직했다. 그녀는 페달을 밟듯 리듬에 맞춰 흔들리며 그 속도와 강약에 따라 전신이 고스란히 흔들려갔다. 어느 순간은 언덕을 오르는 듯 버거운 숨결이 터져나왔고 또 다른 순간은 내리막길을 질주하듯 쾌감이 폭발하며 그녀의 몸을 덮쳤다. 그의 움직임은 핸들을 잡은 채 방향을 자유자재로 바꾸는 숙련된 라이더처럼 그녀를 완벽히 조율하고 있었다. 결국 그녀는 그 끝없는 질주에 몸을 내맡기며 두 사람만의 황홀한 라이딩 속으로 깊이 빨려 들어갔다. 그녀와의 라이딩, 뜨거운 사랑의 질주가 지금 시작됩니다. 아름다운 순간 함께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은퇴 후 그는 오래 미뤄왔던 자전거 여행을 떠나기로 결심했다. 젊은 날에는 늘 바쁘다는 이유로, 나이가 들어서는 체력이 예전 같지 않다는 핑계로 미루어왔던 길이었다. 하지만 어느 날 아침 거울 속에 비친 자신을 바라보다가 문득 생각했다. 언제까지 이렇게 늙어가는 모습만 바라보며 살 것인가. 그는 자전거를 정성스럽게 손질했다. 바람 빠진 타이어에 새 공기를 넣고 녹슨 체인을 기름칠했다. 손에 묻은 윤활유 냄새는 오히려 그를 설레게 했다. 마치 젊은 날 오토바이를 타고 바람을 가르던 순간이 다시 돌아온 것만 같았다. 출발한 날 아침, 하늘은 맑았다. 아직 늦여름의 열기가 남아 있었지만 강둑을 따라 불어오는 바람은 시원했고 그 바람이 피부를 스칠 때마다 가슴 깊은 곳이 뚫리는 듯했다. 땀이 이마를 타고 흘러내리며 오랫동안 잊었던 자유의 맛이 그의 입가에 미소를 번지게 했다. 얼마쯤 달렸을까? 한참 페달을 밟다가 잠시 멈춰 숨을 고르고 있는데 그의 시야에 낯선 풍경이 들어왔다. 강가 옆 벤치에서 지도를 들여다보며 이리저리 고개를 돌리는 한 여인이 있었다. 그녀는 자전거를 옆에 세워두고 땀에 젖은 운동복 차림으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었다. 햇살에 반짝이는 머리칼은 바람에 흩날렸고 가슴께로 흘러내린 땀방울은 얇은 옷에 스며들어 그녀의 굴곡을 선명하게 드러내고 있었다. 순간 그는 자신도 모르게 시선을 거두지 못했다. 그러나 곧 스스로를 다잡았다. 저런 시선은 예의가 아니지. 하지만 이미 그녀는 그의 존재를 눈치챘다. 고개를 들어 눈이 마주쳤을 때 그는 당황스러운 웃음을 지으며 다가갔다.
길을 찾으시는 겁니까? 그녀는 잠시 놀란 듯 눈을 크게 떴다가 곧 미소를 지었다. 네, 제가 방향을 잘못 잡은 것 같아요. 그녀의 목소리는 낮게 울렸고 그 속에는 묘한 떨림이 있었다. 그는 순간 가슴이 두근거렸다. 오랜만에 여인의 눈빛과 목소리에 마음이 흔들린 것이다. 그는 지도 앱을 확인하며 말했다. 저도 이 길을 완벽히 아는 건 아니지만 두 사람이면 덜 외롭지 않겠습니까? 같이 가시죠. 그녀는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고개를 끄덕였다. 그 짧은 동의의 몸짓 하나가 그에게는 강한 전류처럼 다가왔다. 페달이 나란히 돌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어색한 침묵이 이어졌다. 하지만 땀과 바람, 규칙적인 호흡이 두 사람의 간격을 좁혔다. 그녀는 먼저 입을 열었다. 혼자 여행하세요? 네, 은퇴 기념으로요. 젊었을 때 해보고 싶었는데 이제야 용기를 냈습니다. 저도 비슷해요. 혼자 떠나온 건 처음인데 막상 나오니 더 많은 게 그리워지네요. 그의 가슴은 묘하게 울렸다. 그녀의 말투는 담담했지만 그 속에 서린 외로움이 자신과 너무 닮아 있었기 때문이다. 잠시 그녀가 앞서 달릴 때 그는 무심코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았다. 자전거 위에 앉은 그녀의 몸은 부드러운 곡선을 그리며 흔들렸다. 햇살에 젖은 옷자락이 허리선을 따라 달라붙었고 그 선명한 실루엣은 오래된 감각을 불러일으켰다. 그는 고개를 돌리며 속으로 다짐했다. 이건 단순한 여행길의 동행일 뿐이야. 하지만 그의 심장은 이미 젊은 날처럼 빠르게 고동치고 있었다. 해가 기울 무렵 두 사람은 강가에 자전거를 세우고 잠시 쉬었다. 붉게 물든 하늘이 강물 위로 비치고 있었다. 그녀는 땀에 젖은 목을 손수건으로 닦으며 숨을 고르고 있었다. 그 모습이 이상하게도 관능적이었다. 땀방울이 목선을 따라 내려가며 가슴골로 스며드는 순간 그는 시선을 피하지 못했다. 그녀는 그 눈빛을 느꼈는지 고개를 돌려 미소 지었다. 오랜만에 누군가와 함께하니 좋네요. 그는 당황한 듯 웃으며 대답했다. 저도 그렇습니다. 혼자였다면 그냥 지나쳤을 풍경들이 지금은 다르게 보이네요. 그녀는 대답 대신 눈길을 하늘로 돌렸다. 그러나 그의 눈에는 이미 그녀의 옆모습이 강렬하게 새겨졌다.
그날 밤 그는 여관에 들기 전 그녀와 헤어졌다. 각자 숙소로 들어가야 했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그녀의 뒷모습을 따라가고 있었다. 얇은 커튼 뒤에서 그녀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지 않을까 그는 자신도 모르게 상상했다. 그의 방 안에는 아직도 그녀의 땀 냄새, 웃음소리, 그리고 뜨거운 햇살에 반짝이던 눈빛이 남아 있었다. 그는 알았다. 이 여행은 단순한 은퇴 기념 여행이 아니라는 것을. 바람 따라 만난 이 여인, 그녀와의 인연이 새로운 여정의 시작이라는 것을. 다음 날 아침 안개가 옅게 깔린 강둑길에 그는 다시 자전거를 끌고 나왔다. 밤새 뒤척이며 그녀의 얼굴과 목소리를 떠올렸던 탓에 몸은 피곤했지만 마음은 묘하게 들떠 있었다. 바퀴에 맺힌 이슬이 반짝였고 그 반짝임은 마치 오늘 하루가 새로운 무언가를 예고하는 듯 보였다. 잠시 후 그녀가 나타났다. 전날과 다른 그녀의 피부톤과 어울리는 분홍색 사이클복을 입고 작은 스카프가 목을 감싸고 있었다. 그는 그 작은 변화조차 눈에 들어와 괜스레 가슴이 뛰었다. 좋은 아침이에요. 그녀의 목소리는 아침 공기처럼 맑았고 웃는 모습을 보니 더욱더 심박수가 뛰기 시작했다. 네, 정말 좋은 아침입니다. 그는 답하며 순간적으로 자신이 너무 들뜬 티를 낸 건 아닐까 걱정했다. 하지만 그녀는 부드러운 미소를 지을 뿐이었다. 그날의 길은 더 길었고 더 아름다웠다. 들판에는 이름 모를 들꽃이 흐드러지게 피어 있었고 강물은 햇살을 받아 눈부시게 빛났다. 그 풍경 속에서 두 사람은 페달을 밟으며 나란히 달렸다. 바람이 불 때마다 그녀의 옷자락이 나부끼며 허리선을 드러냈고 땀이 흘러내릴 때마다 그녀의 목덜미가 빛났다. 그는 눈길을 떼려 했지만 번번이 시선이 머물고 말았다. 혼자라면 그냥 지나쳤을 텐데 같이 보니 새삼 더 아름답네요. 그녀가 말을 꺼냈다. 저도 그래요. 혼자 달릴 때는 풍경이 그냥 풍경일 뿐이었는데 지금은 다르게 보이네요. 그의 대답에 그녀는 짧게 웃었다. 그 웃음은 맑았지만 어디선가 묘한 울림을 남겼다. 길 위에서의 대화는 자연스러워졌다. 그녀는 지난 세월을 담담하게 꺼냈다. 이혼 후 혼자 살아온 이야기, 아이들은 모두 출가해 홀로 지내며 느꼈던 공허함, 가끔은 늦은 밤 갑자기 몰려오는 쓸쓸함. 그의 마음은 그녀의 이야기에 깊이 공감했다.
그 역시 은퇴 후의 삶을 이야기했다. 매일 반복되는 무료한 시간, 텅 빈 집의 적막, 그리고 스스로를 늙어간다고만 생각하며 놓쳐왔던 것들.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그의 이야기를 들었다. 두 사람의 말은 조심스럽지만 페달을 밟는 리듬처럼 차곡차곡 쌓여갔다. 그리고 그 사이에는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어떤 긴장이 있었다. 그녀의 웃음이 오래 머물 때마다 그의 가슴은 알 수 없는 설렘으로 벅차올랐다. 해가 서서히 기울 무렵 그들은 강가에 자전거를 세우고 앉았다. 바람이 불어와 그녀의 머리칼을 흩날렸다. 그는 무심코 손을 뻗어 정리해주고 싶은 충동을 느꼈다. 하지만 끝내 손은 허공에서 멈췄다. 그녀는 그 시선을 눈치챘는지 짧게 미소를 지었다. 사람 마음이란 게 참 이상하죠. 어제까진 몰랐는데 하루만 함께 달려도 오래된 인연처럼 느껴지니까요. 그의 목구멍이 마르듯 타올랐다. 저도 그래요. 오랫동안 혼자였는데 이렇게 마음이 열릴 줄 몰랐습니다. 그녀가 목덜미에 맺힌 땀을 식히려 스카프를 느릿하게 풀어내리자 그 아래로 드러난 목선은 숨이 막힐 만큼 매혹적이었다. 햇빛에 목선의 이슬이 반사되는 순간 천사처럼 고결하면서도 동시에 손끝으로 따라 내려가고 싶은 유혹을 불러일으켰다. 그의 시선은 그 선을 타고 천천히 미끄러지듯 내려갔고 본능은 당장이라도 그 곡선을 훑으며 뜨거운 입맞춤을 새기고 싶다는 갈망으로 타올랐다. 그 순간 두 사람의 눈빛이 오래도록 마주쳤다. 말보다 깊은 것이 오갔다. 그 안에는 설렘과 두려움, 그리고 은밀한 기대가 함께 섞여 있었다. 둘은 잠시 휴식 후 출발했지만 라이딩 내내 바람결에 흩날리던 그녀의 머릿결, 그리고 천사처럼 빛나던 그 웃음만이 시야를 가득 메우며 마치 유혹처럼 그의 심장을 조여왔다. 풍경이 아니라 그녀의 눈빛과 웃음이 전부였고 그 미소에 취해 나는 점점 더 깊은 갈망 속으로 빠져들고 있었다. 해가 완전히 지고 작은 시골 마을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동시에 자전거를 멈췄다. 낡은 간판이 흔들리는 작은 여관이 눈에 들어왔다. 오늘은 여기서 묵을까요? 그녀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그 속에는 어떤 결심이 담겨 있었다.
그는 대답 대신 짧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그의 가슴은 거세게 뛰고 있었다. 그녀와 함께한 길이 단순한 동행이 아니라 그 이상으로 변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어둠이 마을을 감싸기 시작했을 때 두 사람은 작은 여관 앞에 자전거를 세웠다. 오래된 간판 불빛이 희미하게 흔들리고 창문마다 낡은 커튼이 드리워져 있었다. 낮 동안 쏟아낸 땀과 햇살에 지친 몸은 쉬어야 했지만 그보다 더 강하게 그들을 휘감는 건 알 수 없는 긴장과 설렘이었다. 방 두 개 있을까요? 그녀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주인장은 오래된 장부를 뒤적이다가 난감한 표정으로 말했다. 오늘은 방이 하나뿐이네요. 축제가 있어서 손님이 많거든요. 그는 순간적으로 심장이 멈춘 듯했다. 그녀의 시선을 엿보았지만 그녀는 눈길을 피했다. 그러나 그 뺨이 은은하게 붉게 물드는 걸 그는 놓치지 않았다. 괜찮으시겠습니까? 그의 목소리는 낮고 떨렸다. 그녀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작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 순간 이미 모든 것이 정해져 있었다. 방 안은 소박했다. 작은 침대 하나, 낡은 커튼, 희미하게 깜빡이는 전등. 좁은 공간에 자전거 두 대를 세우니 숨이 막힐 만큼 답답했지만 오히려 그 답답함이 묘한 긴장을 불러일으켰다. 샤워를 마친 그녀가 수건으로 머리를 말리며 나왔을 때 그의 눈은 본능처럼 그 모습을 쫓았다. 젖은 머리칼이 목덜미를 타고 흘렀고 얇은 티셔츠 너머로 드러나는 선명한 곡선이 그의 숨을 막았다. 그녀도 그 시선을 느낀 듯 살짝 눈길을 피하며 말했다. 맥주라도 마실래요? 작은 탁자 위에 맥주 캔이 올려졌다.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아 잔을 부딪혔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낮게 울렸고 그 울림이 그의 가슴을 흔들었다. 차가운 맥주가 목을 타고 내려갔지만 몸은 오히려 더 뜨거워졌다. 그녀의 손등 위로 맥주잔의 물기가 흘러내릴 때 그는 무심코 그 손에 시선을 멈췄다. 그리고 마침내 손이 겹쳤다. 그녀는 순간 놀란 듯 했지만 손을 빼지 않았다.
오히려 가볍게 떨리는 손끝이 그에게 전해졌다. 그는 천천히 그녀의 손을 감싸주며 조심스럽게 입술을 열었다. 이런 순간이 다시 올 줄 몰랐습니다. 그녀는 대답 대신 눈을 감았다. 그 침묵은 허락이었다. 그의 입술이 그녀의 입술에 닿았다. 처음엔 조심스러웠지만 곧 숨결이 뜨겁게 섞였다. 그녀의 손이 그의 어깨를 붙잡았고 그의 팔은 그녀의 허리를 감쌌다. 얇은 옷 너머로 전해지는 체온은 불길처럼 번져갔다. 이런 감각 너무 오래 잊고 있었어요. 그녀가 속삭였다. 그는 대답 대신 그녀의 목선을 따라 입술을 내렸다. 소금기 어린 땀맛과 샴푸 향이 뒤섞여 그를 더욱 취하게 했다. 옷은 점점 무너져 내렸다. 티셔츠가 벗겨지고 얇은 스포츠 브라가 드러났다. 세월이 남긴 흔적은 있었지만 그것마저도 눈부셨다. 그는 떨리는 손끝으로 그녀의 굴곡을 따라가며 오랜 갈증을 풀 듯 탐닉했다. 그녀의 숨은 점점 거칠어졌다. 제발 멈추지 말아요. 그 말 한마디가 그의 마지막 주저함을 무너뜨렸다. 침대 위에서 두 몸은 얽혔다. 그의 것은 마치 자전거 안장과 같이 부드러우면서도 묵직했다. 그녀는 페달을 밟듯 리듬에 맞춰 흔들리며 그 속도와 강약에 따라 전신이 고스란히 흔들려갔다. 어느 순간은 언덕을 오르는 듯 버거운 숨결이 터져나왔고 또 다른 순간은 내리막길을 질주하듯 쾌감이 폭발하며 그녀의 몸을 덮쳤다. 그의 움직임은 핸들을 잡은 채 방향을 자유자재로 바꾸는 숙련된 라이더처럼 그녀를 완벽히 조율하고 있었다. 결국 그녀는 그 끝없는 질주에 몸을 내맡기며 두 사람만의 황홀한 라이딩 속으로 깊이 빨려 들어갔다. 창밖에서는 매미 소리가 끊임없이 울렸고 커튼 사이로 스며드는 달빛이 두 사람의 땀에 젖은 피부를 은빛으로 물들였다. 그는 마치 젊은 날로 돌아간 듯 몸을 움직였다. 하지만 젊음의 무모함 대신 절실함과 간절함이 그 안에 있었다. 그녀는 그의 움직임에 몸을 맡기며 그동안 억눌러왔던 외로움과 욕망을 토해내듯 신음을 흘렸다. 땀방울이 이마에서 떨어져 그녀의 어깨를 적셨다. 그녀는 두 팔로 그를 끌어안으며 속삭였다. 당신 때문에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아요. 시간은 느리게 그러나 동시에 빠르게 흘렀다. 파도처럼 밀려왔다가 부서지는 감각 속에서 두 사람은 끝없이 서로를 탐했다.
밤은 깊어갔고 그들의 몸은 지쳐갔지만 눈빛만은 더욱 뜨거워졌다. 마침내 모든 것이 하나의 파도처럼 터져나왔다. 그 순간 두 사람은 세월도 나이도 외로움도 모두 잊었다. 오직 서로의 체온과 심장 소리만이 존재했다. 긴 호흡이 가라앉고 방 안에는 조용한 숨결만 남았다. 그녀는 그의 품에 기대어 속삭였다. 어쩌면 오늘이 제 인생에서 가장 뜨거운 날일지도 몰라요. 그는 그녀의 이마에 입을 맞추며 대답했다. 내겐 새로운 시작입니다. 창밖에서는 여전히 매미 소리가 울리고 있었다. 그러나 두 사람의 귓가에는 이제 서로의 심장 소리만이 가장 선명하게 들리고 있었다. 새벽 공기가 방 안으로 스며들었다. 창문 너머로 들어온 은빛 달빛은 이미 옅어지고 대신 창가에 걸린 커튼 사이로 서서히 여명이 번져왔다. 좁은 여관방 안에는 두 사람의 숨결이 아직도 무겁게 남아 있었다. 땀과 체온, 그리고 밤새 뒤엉킨 육체의 기억이 침대 위에 고스란히 남아 방 전체가 마치 아직 살아있는 듯 뜨겁게 달궈져 있었다. 그는 잠시 눈을 떴다. 곁에 누워있는 그녀의 얼굴이 희미한 빛 속에서 드러났다. 지쳐 잠든 그녀의 모습은 고요했지만 입술에 남아있는 붉은 기운과 어깨에 남은 자국들이 지난 밤의 불꽃을 증명하고 있었다. 그는 조심스럽게 그녀의 머리칼을 쓸어내렸다. 손끝에 닿는 머리칼의 감촉이 어쩐지 현실 같지 않았다. 정말로 이런 순간이 내게 다시 찾아올 줄이야. 그녀는 그의 시선을 느낀 듯 천천히 눈을 떴다. 눈꺼풀 사이로 새벽빛이 스며들며 촉촉하게 젖은 눈동자가 드러났다. 그녀는 잠시 그를 바라보다가 낮게 속삭였다. 어제 꿈은 아니었죠? 그는 미소 지으며 그녀의 이마에 입을 맞췄다. 꿈이라 해도 난 이 꿈에서 깨고 싶지 않습니다. 그녀의 손이 그의 가슴 위로 올라왔다. 그 온기는 젊은 날보다도 더 뜨겁게 느껴졌다. 그녀는 손끝으로 그의 심장을 느끼며 잠시 눈을 감았다. 이 나이에 다시 이런 두근거림을 느낄 줄은 몰랐어요. 마치 젊은 날로 돌아간 것 같아요. 그는 그녀의 손을 덮으며 말했다. 아니요, 젊은 날보다 더 뜨거웠습니다. 그땐 미처 몰랐으니까요. 서로의 체온이 얼마나 소중한 건지, 외로움이 얼마나 사람을 갈망하게 만드는지 지금이니까 알 수 있는 거겠지요. 짧은 침묵이 흘렀다.
그 침묵 속에서 두 사람은 다시금 서로의 눈빛에 빠져들었다. 순간 그는 또다시 그녀를 끌어안고 싶어졌다. 그녀도 마찬가지였던지 몸을 기울이며 그의 품에 안겼다. 이번에 입맞춤은 지난 밤처럼 격렬하지 않았지만 오히려 더 깊고 절실했다. 두 사람의 몸은 이미 지쳐 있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갈망으로 가득했다. 손끝은 다시금 서로의 굴곡을 따라가며 느리지만 끊임없이 탐닉했다. 아침이 밝아오는 시간에도 그들의 열기는 식지 않았다. 햇살이 완전히 방안을 채웠을 때 두 사람은 비로소 몸을 일으켰다. 땀에 젖은 시트와 흐트러진 이불, 곳곳에 흩어진 옷가지들. 그 모든 흔적은 지난 밤과 새벽의 기억을 증언하고 있었다. 그녀는 창가에 서서 바깥을 바라보았다. 여관 앞길에는 자전거 두 대가 나란히 세워져 있었고 햇살을 받아 반짝이고 있었다. 그녀의 뒷모습은 여전히 관능적이었고 동시에 어쩐지 쓸쓸해 보였다. 이제 다시 길을 떠나야겠죠. 그녀의 목소리에는 아쉬움이 묻어 있었다. 그는 뒤에서 그녀를 안았다. 그녀의 어깨 위로 얼굴을 묻으며 말했다. 길은 이어져 있습니다. 어디로 가든 언젠가 또 만날 수 있겠지요. 그녀는 조용히 웃었다. 그런 믿음이 있다면 괜찮을지도 모르겠네요. 짐을 챙기고 두 사람은 다시 자전거에 올랐다. 아침 공기는 상쾌했지만 어제와는 다른 무언가가 마음속을 무겁게 했다. 바퀴가 구르는 소리는 경쾌했지만 그 속에는 작별이 다가오고 있다는 예감이 숨어 있었다. 길은 이내 두 갈래로 나뉘었다. 그녀가 먼저 멈췄다. 저는 이쪽으로 가야 해요. 그의 가슴이 순간적으로 쿵 내려앉았다. 그러나 그는 억지로 미소를 지었다. 그럼 여기서 헤어져야겠군요. 두 사람은 자전거에서 내렸다. 아무 말 없이 서로를 바라보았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정이 눈빛 속에서 오갔다. 결국 그녀가 먼저 그를 끌어안았다. 그 품 안에서 그녀의 체온이 마지막 불씨처럼 뜨겁게 전해졌다. 어제 아니 오늘 새벽까지의 모든 순간을 잊지 않을 거예요. 그녀가 속삭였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내 인생에서 가장 뜨겁고도 아름다운 순간이었습니다. 잠시 후 두 사람은 천천히 떨어졌다.
그녀는 자전거에 올랐고 그는 그 자리에 서서 그녀가 멀어져가는 뒷모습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실루엣이 점점 작아지다가 이내 시야에서 사라졌다. 그는 한동안 자리를 떠나지 못했다. 바람이 불어와 그의 땀에 젖은 셔츠를 스쳤다. 그 바람 속에 그녀의 웃음과 목소리가 아직도 남아있는 듯했다. 마침내 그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다시 페달을 밟았다. 앞으로 나아가는 바퀴의 리듬 속에 그녀와의 기억이 고스란히 새겨져 있었다. 그는 알았다. 설령 다시 만나지 못한다 해도 그녀는 이미 그의 삶에 지워지지 않는 흔적으로 남았다는 것을. 그녀와의 하룻밤은 단순한 욕망의 기억이 아니라 늦게 찾아온 사랑의 증거이자 다시 살아있다는 실감 그 자체였다. 그리고 길 위에 불어오는 바람은 여전히 그녀의 이름을 속삭이고 있었다.